그렇다면 도시 서울의 모습은 어떤 식으로 바뀌는 건가요?
오, 제가 저희 회사 우리 직원분들하고 여기까지 오면서 야, 상암이 진짜 상전벽해로 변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미 저는 서울의 그 변화가 지난 십 년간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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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를 들면 상암이라던가 마곡이라던가 이런 데를 보면은 굉장히 업무지구도 아니었고 좀 버려진 땅이었는데 지금은 업무지구가 생기고 주거지구도 같이 생겨서 도시 안에 또 소도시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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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이게 가능해진 이유는 저는 대중교통 때문이라고 봐요.
아, 예,
그래서 모든 차량이 대중교통처럼, 그러니까 내가 운전하지 않아도 되는 자율주행 시대가 오면 부도심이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서울이 이렇게 생겼다가 이렇게 퍼지는 거죠.
예, 예. 아, 아, 지금의 어떤 광역도시가 전부 빽빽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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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저기 뭐 강북구나, 이런 뭐 여긴 핫플이 없어, 이런 데도 막 자연스럽게 핫플이 생기고, 지금 보면 이 문화적인 추세는 이미 일어나고 있는 게, 아무리 서울 교외에 처박혀 있, 있어도 맛집이라고 소문이 나면, 인스타 맛집으로 뜨면 열심히 거길 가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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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두 시간 운전을 해서. 이런 것처럼 내가 좀 이동의 비용을 치르더라도 정말 좋은 경험은 하고 싶어라는 문화는 이미 자리 잡았어요.
예. 아, 예,
그래서 그 문화적인 트리거 때문에 이미 퍼지고 있는데 기술적인 트리거인 자율주행차까지 나오면, 저는 항상 문화적인 변화와 기술적 변화가 따라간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지금 절묘하게 이렇게 평탄화되는 쪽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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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극단적 상상을 한번 하면요.
네.
예를 들면 뭐 안전만 담보가 된다면 큰 버스 같은 데서 예를 들어서 한 회사가, 예?
네. 아, 네네네.
회사가 뭐 이렇게 안전벨트 매고 술을 한 잔 전부 하면서 강릉, 강릉까지 이거 뭐냐 하면 근처에 답답한데 서울에서 술 먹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아, 그렇죠. 네.
회식을 하는데.
네네네네.
그럼 강릉이나 갔다 오지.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저녁은 차 안에서 먹고 술은 경포에서, 예, 보고 마시고.
그래가지고 예. 그렇죠. 강릉에 가서 바다 보고 예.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야, 지금 당장 출발하고 싶네요. 아, 네.
<laughs> 그러면 그렇죠.
그렇게 될 수 있죠. 충분히, 충분히.
그러면 결론적으로 자율주행이 거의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시대가 오면 국토 전체의 어떤 균형적인 발전, 예,
그렇죠. 그렇죠. 저는 우리가 국토의 종합 발전을 위해서 뭐 예를 들면 정부기관을 다 뜯어가지고 지금 정, 전국으로 이제 이게 나눠드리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불만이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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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이 지방 소도시에서 내 문화적인 걸 하고 싶은데 내가 서울에서 옮겨와서 뭐 이런 얘기하고, 뭐 교육 문제도 있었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해소가 된다면 어, 내가 뭐 이 되게 한적한 곳에서 사는 것도 좋아, 여기 근무하는 것도 좋아, 이런 얘기들이 나오겠죠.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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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도 젊은 층들, 이십 대들 보면은 좀 멘붕이 오면은 한 달씩 제주도에 가서 살고 오고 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이런 것들이 되게 보편적인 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즉 뭐냐면 지금까지의 인류는 이 공간의 주박당에서 살고 있었다.
예, 예. 예. 예.
내 집이 여기 있으면 몇십억짜리 집을 여기 갖고 있으면 어쩔 수 없이 내 영혼이 여기 이제 속박되는데, 이제는 뭐 일주일 여기 살다가 이주일 저기 살다가, 그래서 강남 집값이 떨어지고 이 문제가 아니라 집이 없는 사람들이 나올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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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그러니까 그냥 전국이 호텔인 거죠.
집 자체가 자율주행. 예.
그냥 나는 한 달 제주도에 살다가 또 한 달 강원도에 살다가 한 달 또 강남에 살다가 돈 많이 모아서 강남에 살다가.
예. 음. 집 자체 수가 획기적으로 줄어들 수도 있겠다 이 말씀.
그렇죠. 집을 소유하는 게 아니라 집을 뭐 구독한다던가.
예. 예.
예. 그러니까 생각해 보면은 그냥 내가 내 집을 가지고 있어야 될 이유는 내 몸이 쉬기 위한 게 있고 내 짐이 쉬기 위한 게 있는데, 짐은 지금 공유 창고도 나오고 있고 심지어 짐이었던 것들이 아예 사라 소멸되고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예를 들면 서재.
예.
서재엔 책이 있어야죠.
예.
지금은 책이 사라지고 있잖아요.
예.
전자책으로 다 바뀌고 있죠.
예.
막 이렇게 씨디들, 엘피들 이것도 다 온라인 스트리밍으로 바뀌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소유를 하는 거의 대상이 이 물질에서 데이터로 바뀌고 있어요.
예. 음. 예.
그러니까 그러면 옷도 예를 들면 빌려 입을 수 있죠. 그럼 남는 건 내 몸뚱이밖에 없는데, 그러면 매일매일 다른 곳에서 자는 것도 되게 즐거운 경험이잖아요.
예. 예. 어. 예.
만약에 잘 곳을 못 구하면 내 자율주행차에서 자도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자유로워질 것 같아요.
아니, 집 자체가 자율 커다란 어떤 자율주행차가 될 수, 예.
그렇죠. 자율주행 캠핑카를 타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집시처럼 떠돌아다니는 분들도 나올 것 같아요.
예. 도, 돌아올 수도 있, 예, 예.
네.
뭐 저번 주에 물어봤지만 언제쯤 그런 세상이 올 걸로 보세요?
삼십 년 정도 뒤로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삼십 년 뒤.
왜냐하면 기술의 발전은 십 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예. 예.
지금 우리가 접하고 있는 세상은 기술의 발전 속도를 사람들의 문화적 합의가 못 따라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안전하냐, 안전하는 걸 보장을 하는 정도까지 되려면 어, 두 가지가 필요한데, 하나는 그 하나의 유닛이죠.
예. 예. 예.
그 자율주행 차량이 안전하게 설계해야 되는데, 또 하나는 나머지 차량들, 그리고 사회 시스템, 그 다음에 뭐 보험 시스템, 그 도시의 시스템, 이런 것들이 이걸 백업을 해줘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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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런 것들이 다 같이 바뀌어 나가려면 한 삼십 년 정도는 걸릴 것 같습니다.
예. 아. 부동산 문제 오늘 집중적으로 여쭤보려는데 마지막 거의 시간은 다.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저 전체 예.
네, 제가 신이 아니고 예언자가 아니기 때문에 모르겠는데,
<laughs> 예. 예.
대한민국의 부동산 가격이 왜 올라갔을까?
예.
근데 굉장히 본질적인 이유는 저는 대한민국이 잘 살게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가처분 소득이 커졌기 때문에 그 정도 가격의 부동산에 그걸 투자용이건 주거용이건 구매하실 수 있는 분들이 전 늘어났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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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결국 되게 우문우답일 수도 있는데, 부동산 가격은 뭐랑 비례하냐면 대한민국의 그 총 지디피하고 저는 비례한다고 생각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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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대한민국이 일 등 국가가 되는 거에 베팅하는 사람이라서 아파트 값은 올라갈 것 같아요.
예. 아니 근데 근데 아까 그 말씀하신 거에 따르면 소유가 극단적으로 줄어들고요.
네. 네.
그 뭐 어떤 모든 게 공유 체제로 바뀌면 부동산 가격은 허- 저, 하락하는 거 아닌가요? 소, 예.
아니, 개인이 소유하던 기업이 소유하던 누군가 소유를 해야 빌려줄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사람 이런 거죠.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대한민국이 더 잘 살게 돼서 부동산의 평당 가치는 올라가는데 사람들이 그 부동산에 대한 접근성은 낮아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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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되게 비싼 차들도 어렵지 않게 사시잖아요.
예.
그런 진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은 부동산이 비싼데 그 비싼 거를 다 사람들이 직접 짊어져야 되는데 그걸 여러 가지 방법으로 뭐 시스템이 도와줘서, 뭐 예를 들면 호텔 생각해 보시면 정말 비싼 막 오 성급, 육 성급 호텔들은 너무너무 그 건물 가치로 보면 비싼데 저희가 그냥 쉽게 하룻밤 가서 잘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접근성은 커지고 경험의 가치는 올라가는데 사람들이 부담해야 되는 재무적인 거는 떨어지고, 그런데 물리적인 이걸 살려면 얼마요 했을 때는 올라가고, 이렇게 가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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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담해야 될 양을 떨어지고. 예.
저기 개인적인 생각이었어요. 네, 뭐 모릅니다.
<laughs> 예. 오늘 아, 그렇습니까?
저도 집이 없는 사람이고 뭐 모릅니다.
예. 아니, 전 그래서 오늘 뭐 여쭤볼 거 다 여쭤봤는데 이런 어떤 어, 이런 세상이 언제쯤 어, 제가 오늘 모시고 한 이유는 이 자율주행차 시대는 분명한 거는 어, 이 세계의 어떤 삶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하나의 기술 중에 하나인데 분명한 거는 이 시대가 오면 어떤 어떤 부동산 뭐 세상은 어떻게 변하고 이 변화에 대해서 명확한 좀 개념을 많은 분들이 가질 수 있었으면 해가지고 여러 전문가들을 모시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네네네네. 네. 제가 뭐 부동산이 오르고 내리고는 감히 예언할 수 없는데 확실한 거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땅은 땅이거든요.
예.
땅이 일을 하지 않아요.
예.
근데 지금 세상은 이렇게 수많은 기업들, 스타트업들이 노력을 해가지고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럼 내가 여윳돈이 있어요.
예.
그러면 투자를 해야 되는 대상은 부동산이나 땅이 아니라 기업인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주식을 사시는 게 맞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주 도움이 되는 말씀 같습니다. 예.
아유, 네, 아닙니다.
<laughs> 예.